Hi. <coughs> 목소리가. 아, 목소리. <laughs> 잠깐. 목소리 갔어. 어, 포키 안녕. 십오 분 뒤에 나가야 되거든. 카메라랑 싸우다 켰거든. 아, 잠깐만. <coughs> 뭐 하냐고? 아니, 데이트 안 가고 병원 가야 돼. 민댕이? 민댕이가 어디, 어디로 와? 마스크를 안 끼면 이제 그 카메라를 볼 수가 없구나. 적응이 안 되네. <laughs> 씨발. 카메라를 볼 수가 없는데? 존나 어색하지? 이 스타일이 이쁘다고? 난 잘 모르겠는데. 뭘 남자 만나러 가. 그치, 나도 어색해. 박범이라고? 박범 닮았다는 소리도 들었었어, 사실. 한 오 분 뒤에 나가야 될 것 같아. 나갔다가 다시 올 거야. 아, 힘들다.
오늘 너무 힘들어. 아, 저거 뭐야, 닉네임이 안 뜨고 저렇게 계속 핸들로 뜨니까 너무 어렵네. 아무튼 다시 킬 때 봐요. 하루 종일 나갔다 오면 더 얼굴이 절어 있을까봐 지금 한번 킨 거야. <laughs> 지금도 절어 있는데 갔다 오면 더 절어 있을 거야. 하. 병원 간다니까? 병원 일곱 시 예약이라니까? 두 개 안 만나. 두 개를 왜 만나 내가. 어, 안녕하세요. 병원 간다니까? 아, 병원에 한 군데 가야 되는 게 아닌데 오늘은 한 군데밖에 못 가네. 편도염도 걸렸어. 죽을 것 같아. 어? 동호 왔니? 동호 왔니? 동호야. 동호야. <laughs> 왜 이렇게 오랜만이니? <laughs> 아, 아, 다시 킬 거야. 동호야, 좀 이따가 보자. 동, 그, 병원 갔다 와야 돼서. 경기님 하이요. 아무튼 좀 이따가 다시 보도록 합시다. 좀 이따가 봅시다, 다들. 아, 못 본 사이에 예뻐진 게 아니고 그 카메라가 달라진 거야. 일단 좀 이따가 보자. 알았지? 어.